안녕하세요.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부곡면 사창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 팔십오 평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되는 주택 시공 가능한 땅입니다. 육 미터 도로를 잘 물고 있는 본 토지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 환경도 양호한 편이고 혐오시설이 없는 곳입니다. 부곡온천 인근에 있는 본토지는 스포츠센터가 여러 군데 있어 필요하신 스포츠 골라서 사용 가능한 곳입니다. 사창리 초입부에 있는 본토지는 얼마 전까지 농사를 짓고 계셨습니다. 주말 농장 하시다가 추후 건축 시공 가능한 토지입니다. 도로보다 꺼져 있어 성토가 필요하지만 감안한 금액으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육 미터 도로를 잘 물고 있는 본 토지는 평수도 팔십오 평입니다. 혐오시설이 없는 이곳에 오셔서 주말 농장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그마한 토지지만 나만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가격은 오천팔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합니다.